한국사를 가르치는 장혁수고요. 자, 여러분들 우선 고삼 삼월 모의고사, 첫 번째 모의고사 보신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다는 말씀 드리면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번 고삼 삼 모 한국사에 대해서 평가를 처음으로 내려보자면, 교육청은 정말 교육청이다. 정말로 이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말로 거지 같은 문제들을 많이 냈어요. 그니까 평가원이랑은 정말로 차원이 다른 그런 문제 퀄리티를 보여줬는데 정말로 정말로 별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지금 이 교육청 모의고사 못 봤다고 해서 절대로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교육청 한국사에 의의를 둘 필요가 절대로 없어요. 왜냐면은 교육청은 평가원보다 너무나도 지엽적이고 지엽적인 문제들을 자주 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수능에서 볼 문제들은 이렇게까지 지엽적이진 않을 겁니다. 평가원이 미치지 않는 이상 이렇게 낼 일은 절대로 없어요. 근데 단 당연하게도 교육청과 평가원에 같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공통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 부분을 찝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킹을 해볼 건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별표를 친다. 제가 문제에 별표를 친다 이러면은 평가원이 극한으로 어렵게 된다. 그러면 이렇게까지 낼 수 있다를 뜻하는 거고요. 동그라미다. 어, 평가원에서도 출제될 만한 정도의 난이도, 출제될 만한 요소로 나왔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X표를 치면 정말로 이제 평가원에서는 이런 건 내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이거는 바로 X를 치고 들어갈게요. 어, 제 키포인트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일 번의 문제는 보통 구석기, 청동기, 신석기, 신석기, 그러니까 구신청이라고 제가 부르는 이 문제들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일 번부터 그딴 문제 안 들어가 있죠. 이거는 뭐냐면은 영고와 이 마가, 우가를 바탕으로 부여라는 걸 이끌어냈어야 되는데 딱히 이제 어, 알 필요 없어요. 부여는 진짜로 가끔씩 평가원에서 이 번 문제에 가끔씩 출제될 수 있는데 이런 거 안 맞춰도 여러분들은 충분히 삼 등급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다음 이제 이 번 문제로 넘어가 보면 이 번 문제는 충분히 알 수 있어요. 고대국가의 문, 고대국가에 대해서 묻는 문제인데 이 문제는 자, 우선 문제풀이를 먼저 시작을 해보자면 무령왕 뒤, 뒤를 이어 주겠대요. 여기서 이제 가, 왕의 주요 활동이라 해갖고 이제 왕을 알아야 되나 싶기도 한데 굳이 왕을 알 필요 없어요. 이런 문제들은요, 그냥 무령왕이란 거 보고 바로 백제란 걸 추론을 하면 돼요. 나머지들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모두 백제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선지에는 백제에 관련된 수도를 사비로 옮긴다. 이건 이제 키포인트에도 있는 부분이죠. 여기서 이제 드리고 싶은 말은 이제 왕을 물어봤다 해가지고 굳이 이제 어떤 왕인지 유추를 해야 되냐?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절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제가 키워드에서도 설명을 해드렸던 것처럼 키워드끼리의 연관성을 보시면 돼요. 굳이 이제 어, 그 키워드가 대표하는 개념을 알 필요가 없었던 것처럼 이게 백제를 이룬다 라는 것만 알면 되지 어떤 왕이다 라는 걸 굳이 알 필요가 없다는 뜻이에요. 이해하셨죠? 삼 번으로 넘어오면 기본적으로 시기 문제는 여러분들 맞추실 필요가 없어요. 평가원에서 그리고 잘 안 내고, 아, 내긴 하는데 아, 이런 거 안 맞춰도 삼 등급 나온다. 어, 이런 의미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자면 최우와, 최우와 강화도 천도에 얘기, 대한 얘기가 나왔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몽골 침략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예요. 음흠. 그리고 여기는 고관들이 개경으로 수도를 옮길 것을 정한다. 이건 뭐냐면 너무 길어지자 고려가 이제 몽골한테 항복을 한 거예요. 항복을 한 그 시기고요. 그럼 당연히 가와 나 시기 사이는 뭐겠어요? 몽골과 전쟁을 하던 그런 시기였겠죠. 그러면 선지에서 그 몽골과 전쟁하던 시기의 내용을 찾으면 되는데 몽골이 들어가 있는 부분은 당연히 오 번밖에 없죠. 그렇게 해서 이제 오 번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사 번. 사 번도 나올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 어, 사 번은 기본적으로 이제 신라에 관한 내용인데 이게 신라인지 어떻게 아냐? 당연히 경주. 경주하면 당연히 신라인 거. 첫 번째 힌트로 쓸 수 있고요. 불국사와 첨성대. 요것도 당연히 이제 경주에 딸려있는 그런 건축물들이죠. 그래서 이제 세컨 힌트로 쓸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가가 신라인 걸 알 수 있다. 근데 이제 선지에서 신라가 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면 진짜 멍청한 거예요. 불국사가 있고 첨성대가 있고 경주가 있는데 석굴암을 뭔지 모른다? 이건 그냥 상식이 부족한 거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오 번, 오 번입니다. 오 번은 무조건 나옵니다. 동그라미 두 번 쳐줄게요. 전봉준, 전봉준과 우금치 전투. 전봉준이란 거 나오자마자 우선 뭐 생각하셔야 돼? 바로 동학농민운동. 키워드에 써져 있었던 말이죠. 동학농민운동 바로 생각하셔야 돼요. 예, 동학농민운동 바로 시-, 생각을 하셔야 되고, 당연히 동학농민운동 생각하셨으면 그 안에 들어있는 키워드인 집강소, 아니면 전봉준에서 바로 집강소로 오는 방법도 있습니다. 동학농민운동이라는 말이 정 생각이 안 나시면 그렇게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다음은 육 번. 육 번은 이제 왕을 찾는 건데 이 왕은 진짜 안 나와요. 자, 광해군을 몰아내고 라는 말에서 힌트를 얻어야 되는데 광해군 다음 왕은 인조입니다. 인조.
인조 때 뭐가 일어났냐? 병자호란이 일어났어요. 요거는 이렇게만 간단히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요. 나중에 이제 병자호란의 원인에 대해서 설명하는 계기가 있다면 그때 이제 인조가 같이 딸려 나오지 않을까. 다음은 이제 칠 번인데 칠 번이 아까 말했던 별 표시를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왜 별 표시를 해야 되느냐? 앞에서도 말했듯이 별 표시는 무슨 뜻이냐? 평가원이 어, 정말로 힌트를 안 주겠다. 그러니까 평가원이 정말로 극한으로 질리게 문제를 내겠다 싶으면은 이렇게 낸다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고 보면은 어, 화성시가 가를 기념하여 조성한 길이다. 고종의 장례를 즈음하여 모모에서 일어난 모모가 빠르게 확산되면서 어, 뭐 시위가 전개되었다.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는데, 자, 이거 보고서 진짜 뭔지 헷갈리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여기 힌트는 뭐냐면 바로 이 고종의 장례일이에요. 제가 키포인트에서도 써놨지만 이건 정말로 뒤쪽 키워드예요. 그러니까 자주 안 나오는 키워드에 제가 실어놨던 친구인데 이렇게 얘가 퍼스트 힌트가 되는 거예요. 그나마 쓸 수 있는 힌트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뭔 뜻이냐? 고종의 장래일이면 뭐냐? 바로 삼일운동을 생각을 해줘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제가 키워드에 나눴던 그 이 부분에서 이 앞부분을 안 주고 이 뒷부분을 실제 단서로 주는 거예요. 어, 이렇게까지 문제를 낸다면 정말 이게 이런 게 바로 킬러가 되는 거라고요. 아시겠죠? 뭐 이거 말고도 사실 만세 뭐 이런 거, 제암리 학살 사건 이런 게 있는데 제암리 학살 사건은 잘 일어나지도 않을 뿐더러 만세 운동은 물론 삼일운동만 문제에 나오긴 하지만 요것만 가지고 추측하기에는 조금 부족하죠. 그래서 고종의 장래일이다. 요걸 바탕으로 이제 삼일운동이라는 걸 추론을 해냈어야 되고요. 그리고 삼일운동이면 뭐가 있다고요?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었다는 걸 바로 캐치를 해, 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다음 팔 번입니다. 어, 요거는 이제 체크를 해두세요. 요거는 나올 만합니다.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후속 교재인 마이너로직, 마이너로직 일 페이지에 들어갈 내용이고요. 무슨 내용이냐? 세도 정권에 맞선다. 홍경래가 이끈다. 바로 이거는 홍경래의 난입니다. 어, 모의고사에 세 번 나왔어요. 세 번. 세 번 나왔기 때문에 제가 키포인트에는 넣어놓지 않았는데 마이너로직의 첫 번째 파트에 들어갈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제 홍경래의 난은 평, 그 원인 자체가 평안도 지역에 대한 차별이에요. 그래서 홍경래가 보통 나오면 평안도 지역을 연관시켜주는 것이 기본적입니다. 구 번은 어, 이건 안 봐도 돼요. 십삼 도 창의군에 관한 내용인데요. 어, 근데 이거는 진짜 많이들 틀렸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십삼 도 창의군에 대한 내용으로 어, 우리의 황제를 폐위시킨다 라는 내용이 들어가는데 십삼 조 창의군은 해상군인이 가담을 했다 라는 점에서 그 특징이 있는 그런 군인, 군대인데 어, 굳이 이거는 알 필요가 없어요. 왜? 문제 안 나와요. 진짜 안 나오고 평가원에선 저는 진짜 한 번은 봤나 싶을 정도로 안 봤는데, 제가 이 문제를 하나 더 짚고 넘어가자면 제가 아까 가채점을 할 때 오 번을 많이 한 친구, 오 번을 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왜인가 봤더니 일본. 그러니까 일본 말이 들어가니까 바로 일제강점기라 생각을 하고 바로 오 번을 고르는 거예요. 아, 맞아요. 오 번도 일제강점기에 있었던 일이니까. 근데 시대 자체가 달라요. 황제를 폐위시킨 건 대략 천구백십 년대쯤. 근데 이제 황국신민서사 암송을 한 얘는 언제다? 민족말살 통치기죠. 민족말살 통치기. 음, 이때는 그 키포인트에도 써놨지만 천구백이십 년대, 이십, 삼십? 그쯤 이기 때문에 어, 절대로 이제 이 시기가 겹쳐서는 안 돼요. 일제강점기라고 다 같은 일제강점기가 아니라는 거. 그게 이 문제가 주는 힌트가 아닐까. 그러니까 조금 교후, 교훈이 아닐까. 십 번, 십 번도 이제 칠 번이랑 같은 유형으로서 평가원이 극한으로 내면 이렇게까지 낼 수 있다. 환구단. 와, 이거 진짜 진짜 안 나오는 키포인트구나. 제가 키포, 키포인트에 이거 실지도 않았어요. 고종 시기 광무개혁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이게 광무개혁으로 인한 이제 만들어진 그 정부가 시행한 게 바로 이제 시행했던 정책 중 하나가 이제 환구단 설치인데, 어, 그게 이제 바로 대한국국제의 제정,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이거 진짜로 근데 이렇게 내면 문제 잘 낸 거예요. 솔직히 좀 지엽적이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 다음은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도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얘는 마이너 로직 한 일, 이 페이지 그쯤에 들어갈 친구예요. 이 친구도 평가원 베이스에서 이제 한 세 번 정도 나왔었고요. 이번에 이제 바로 설명에 들어가자면 프랑스군이기 때문에 바로 병인양요. 병인양요랑 이름 똑같은 거 뭐 있습니까? 병인 박해가 있죠. 바로 일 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줄친 이 시기에 알맞지 않은 것. 어, 요것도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조금 이건 좀 어렵게 나온 바가 있는데 이 시기 어떤 시기냐? 어, 국민징용령, 징용명령, 징용을 시켰다 라는 걸로 바로 이제 징용을 시켰다. 그러면 이제 뭐다? 사람들을 총동원해서 데려갔다. 총동원해서 데려갔다. 이제 그럼 바로 사 번으로 연결이 가능한 거겠죠. 제가 이렇게 빨리빨리 설명하는 거는 어, 굳이 이제 많이는 안 나오지만 그나마 나올 법한 것들, 그런 거 꽤 빨리빨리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좀 이해가 힘들다 하시는 거는 디엠으로 요청을 드리면 어, 바로 대답을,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은 진짜 제가 키포인트에서 강조했던 거. 대구, 천, 나랏빚 천삼백만. 숫자 강조했어요. 천삼백만이라는 숫자 굉장히 많이 강조했었고, 그리고 이, 이게 뭐다? <clears throat> 국채보상운동이요. 국채보상운동이면 선제 무조건 뭐가 나온다? 대한매일신보가 나온다. 이게 교육청도 나오고 평가원도 나와요. 교육청이랑 평가원이 선지의 내용이 같아요. 그럼 이걸 뭘 의미하냐? 이거는 무조건 나온다는 거예요. 무조건 진짜 거의 백 퍼센트 이 선지는 그냥 필수, 필수 선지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십사 번 요것도 키포인트에 있었던 내용이에요. 백정사회, 그럼 뭐다? 바로 형평으로 가야 된다. 조선형평사. 십오 번 총선거. 어, 우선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선거라고 하면은 삼 일오 부정선거랑 오십 총선거가 나와야 돼요. 삼 일오 부정선거는 얘가 문제가 단독으로 출제될 리는 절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선거라는 문제가 나오면 오십 총선거 생각하시면 되고, 오십 총선거란 말이 잘 생각이 안 난다? 보기에도 나와 있어요. 바로 오십 총선거 생각하면 되고, 뭐 유엔 한국임시위원단 요게 조금 힌트가 될 수도 있겠지만 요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세컨 힌트로 보시면 되고, 바로 이제 오십 총선거는 뭐다? 제헌국회, 제헌국회를 설치했다. 위헌 빼고 제헌국회, 여기까지만 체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페이지인데, 야, 이거 이제 확정 키워드라고 했던 거 바로 나왔어요. 오에스에스 인도 미얀마. 요거는 진짜 키포인트에서도 확정 키워드라고 말했을 정도로 아까 이제 대한매일 신보들이랑 대한매일 신보랑 국채보상운동이랑 똑같이 확정 키워드라고 말을 했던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진짜로 외워주셔야 돼요. 왜? 평가원에도 이렇게 나오니까. 음. 십칠 번 무조건 나오죠. 아, 십칠 번은 근데 조금 여러분들 함정에 낚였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안 읽고 첫 번째 줄만 읽는 거야. 요렇게만 읽고 어, 대치하고 있는 한국, 어 이거 뭔가 그런 거다. <laughs> 그러니까 시민단체 활동? 뭐 유월, 유월 민주항쟁? 그런 거 아닐까? 하고서 바로 대통령 직선제 가면은 망하는 거야. 왜? 좀 제대로 읽으라고 글. 광주. 광주. 긴 글이 나왔을 땐 여러분들 힌트를 찾을 때까지 계속 읽어주세요. 글을 정말 꼼꼼히 읽는 걸 중요, 중요시해야 돼요. 광주 나오면 뭐 나온다? 신군부 세력이 나온다. 키포인트에서 강조했던 내용, 내용이고요. 십팔 번. 십팔 번도 해야 됩니다. 김원봉. 김원봉이 뭐다? 의열단 조선혁명선. 조금 헷갈린다 하면은 윤봉길 선생 이사님이 나오신 삼 번 선지가 헷갈렸겠죠? 근데 윤봉길 선생님은 뭐다? 김구 선생님의 한인 애국단 출신, 그러니까 그 소속이셨다. 이런 거 이제 의, 의사 이분들 이름 헷갈리지 않도록 하고요. 단체가 어딘지, 한 일이 무엇인지는 정확히 이제 좀 기억을 해달라고 말해놨습니다. 십구 번은 시기 문제지만 그래도 꽤 알아야 돼요. 이거 나온 지 한 두 번 나왔을 거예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거 어...
이천십구 년인가? 유월 평가원에 한번 나왔었던 것 같아요. 이, 이런 비슷한 게. 그래서 삼선 금지 규정을 뜯어 고친다 하면은 박정희가 나와줘야 된다. 박정희 대통령이 나와줘야 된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 이 중에서 이제 박정희 대통령 어디 들어갔냐? 자, 팔일오부터 육이오는 당연히 이승만 전 대통령. 오일육은 박정희가 일으킨 군사정변이에요. 당연히 이때가 박정희. 십이육 사태는 박정희가 죽은 사태예요. 유월민정 당연히 이 뒤, 뒤에부터 이제 전두환 그쯤. 근데 기본적으로 많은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삼선인데 삼선 전두환은 그렇게 약간 그런 욕심은 관심이 없었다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찍어도 가나다 중에 찍어야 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하면서 정답은 다입니다. 이십 번은 정말 제가 키포인트에 음, 통일 문제는 정말로 한 페이지를 다 쓸 정도로 그 정말 길게 적어놨어요. 왜냐? 확정적으로 나오니까. 얘는 진짜 잘 나오니까. 통일 문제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나온다 보시면 돼요. 제가 진짜 키포인트에 한 페이지를 대충 요 정도 키워드 적어놓고 한 페이지에 통일에 관련된 내용으로 적어놨으니까 꼭 읽어보세요. 요거는 진짜 서-, 구매하신 분들은 읽어보시고 모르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좀 본인이 찾아보시는 게 유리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거는 뭐냐? 남북한이 유엔 동시 가입을 했다. 그럼 뭐다? 노태우의 남북 기본 합의서다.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금강산 강간 사업인데 요건 이제 김대중 시기. 절대로 헷갈리시면 안 되고 통일 문제는 나온다 했어요. 진짜 나와요. 얘네 평가원에도 나와요. 교육청에만 나오는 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사, 제가 만들어 놓은 글 한번 읽어보시는 게 좋고요. 자, 이렇게 삼월 모의고사 해설 강의가 끝났는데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요 파일은 지금 이 X 치고 O 치고 별표 치고 한 거는 인스타에 제가 올려놨기 때문에 한 번씩 읽어보시는 게 좋고, 그 중에서도 제가 지금 동그라미를 좀 난무해 놓긴 했는데 조금 더 강조를 조금 해놓는다면 나올 만한 거, 진짜로 진짜로 해야 되는 거 얘가 있고요. 오 번이 있고요. 오 번 동학농민운동이죠. 그 다음에 삼일운동이 있고요. 그 다음에 국채보상운동이 있고요. 백정 형평운동 있고요. 요 오에스, 한국, 한국광복군의 오에스에스 인도미얀마 전선 있고요. 저 광주 오일팔 광주 있고요. 이십 번에 통일 관련 문제 이거 아셔야 돼요. 아, 그리고 요거 십, 십육 번 살짝 좀만 더 아까 설명을 하다 말았던 것 같은데 뛰어넘은 것 같은데 지금 오에스에스는 뭐다? 한국광복군이다. 아이고, 한국광복군.
그래서 이제 임시정, 임시정부 산하기관에 있었던 한국광복군은 인도 미얀마 전선에 투입되었고 국내 직권, 국내 진공작전을 계획을 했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보라색 동그라미 친 거는 정말로 중요한 개념들을 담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삼월 고삼 전국연합학력평가 한국사 영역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